대처 인.
얘 언제?
대처 2층 올라갔어요. 대처랑
와, 그리고 월샷에 아까리
한 명 로비. 예!
아, 왜 뭐 안 보여?
다 로비야?
나머지 로비가
로비 하나, 그 1층 복사실 하나. 챔피언이 왼쪽 거기.
Last one.
나 보는데 똑같은데?
오. 달려 달려. 얘가 반 3분의 1.
나하지 마세요 아직.
둘, 셋.
확인 안 해.
아, 씨발 여기 아니야.
확인 안 했다니까. 내 탓이야.
여기 아니야. 아, 원래 확인하면 늦어.
뭐야?
확인하면 늦는 거야.
아니 사운드 들어가고.
나 살려줘.
저 뭐야 알리 카이드.
한번 컷. 저기요.
갑니다 저.
와.
인컷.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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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다 지하임?
지하 2명.
이거 1층 같이 있을 사람. 몰라요.
한 번 더 전화 울린다. 들어가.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하자. 잘할 거야.
하나 컷. 밑에 컷.
이쪽 아, 하나.
아, 지렸고.
밴딧 예고가 아니라.
예고 맞는데?
밴딧이야.
공개.
리전 죽었다. 야, 기보의 캐슬, 기보의 캐슬. 캐슬 기보로. 나이스.
내려갔어요.
사람 없는데? 서버 달려야겠다 이거. 서버 달리자.
화장실 안에 하나 있다.
서버 달려야 돼. 우리 서버 달려야 돼.
달린다.
네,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잠깐 더 나이스. 나이스.
아싸, 화장실 조심.
화장실이다. 설. 아, 뒤쪽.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먹었으면 무기고 밀어. CC 먹었으면 무기고 밀어. 동계 드론 넣고서는 봐줘요. 놔뒀으니까. 아, 있는 거 같으니까.
둘 다 있어.
국잘 그대로. 국잘 뺐어.
뺐어?
다시 국잘 다시 왔어. 다시 왔어 하나.
그대로야, 그대로야.
라커 하나 국자랑 라커 누워있다. 오른쪽 라커 지금 누워있다.
부상.
나이스.
이게 아닌데?
잡았어, 잡았어.
룩 지금 오른쪽 라커 뒤에 누워있어. 오른쪽 라커 뒤에.
컷, 컷, 컷.
나이스.
천천히 해봐.
여기도 스폰키를 알아채는구나 여기도.
아, 뭐야. 스폰키라 나 뒤짐?
쟤 다 절로 갔지.
어, 뭐야. 캠도고 하나 깼네. 뭘 깬 거지?
하나 언덕이야.
아, 다 이쪽이야? 룩 시체 싸늘한 거 보소.
따뜻해지게 총 하나 넣어줘. 역시 프로는 뭐가 달라?
조피아 컷.
저기 소매 쪽으로 다 있다.
어, 여기 다 있어.
반대쪽 캠 내가 봐줄게 내가.
일단 조피아는 따긴 했는데 일단 가스 던지고 진입 막아줄게.
외국은 안 들어가 있나?
아, 이거 공사 왜 이래?
바로 앞에 드론 있어. 욕조 옆에.
아, 씨발 자칼. 어, 자칼.
욕조 옆에 드론 있어요.
어, 자칼.
아까 욕조 바로 옆에.
어디? 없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자칼 살려줘.
중계 하나 있다 중계.
와, 이게 안 죽어?
못 보고 있었는데. 천천히 안쪽으로 죽여야 되는데 저거.
저 껌에서 안 보였어요. 여기 디퓨저다.
이거 뭐야 이거? 누가 깬 거야?
저 빨핑 뭐야?
저 레펠 타는 애. 아씨.
그 레펠 있을 때는 엔간하면 하면 안 돼.
아,
서재 앞에 하나, 서재 앞에.
라스트 레펠이네.
어디 레펠?
그 외벽 그
캠에 안 보여?
노스 레펠이야, 노스 레펠.
어.
어.
B 사이트 쪽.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쪽으로 다시 내려왔다.
Ping, red ping.
나이스.
이걸 연속으로
아, 이게 헤드가 따 있다고? 불 서버룸이야 나.
OpFor last stop standing.
뒤쪽 봐야 돼.
OpFor has placed near a bomb.
비설이네 비설.
Destroy it.
양각 잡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왼쪽 있었어.
아.
왼쪽 붙은 뒤.
어, 거기 있다. 노마드.
나이스.
Defuser located.
A에 있었어. A.
Must recover the defuser.
와우.
우리 누가 갖고 있어? 디퓨저?
나왔다.
원래 여기 트랩도 강화 안 했는데?
또 강화 안 됐어 얘네?
여기 발키리 cam 있는 것 같은데?
소매에 살.
아, 야발.
아, 또 디퓨저 들고 어디 간 거야?
아, blue blue blue. Nice.
나왔다.
폭탄 뒤.
연막이랑 커넥터 다 써. 아니 왜 커넥터 질렀다 오른쪽.
빤디
아, 빤디 있어. 어.
설하셈 설. 설.
잡아 잡아. 키라는 가, 키라는 가.
오케이, nice.
오.
벽 들어왔다. 서버 들어왔다. 서버 들어왔다.
아 뭐야? 아 진짜.
구름다리 조심. 구름다리 조심.
하나 더.
디퓨저 없다. 쟤네 디퓨저 없어.
디퓨저 나한테 있어.
구름다리 하나.
형 서버 하나 더 있대.
서버 안에 하나 더 있다고?
키라님이 그랬어. 키라님 서버 안에 있어요?
아니 아까 사운드 뭐 들렸는데 잡으신 거.
잡았어.
아, 복도였어.
아.
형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버기야.
형 그냥 미라골 먹자. 어 뭐야 둘이네. 아 아니다 하나 외부.
확인.
구름다리 하나. Nice last 외부 형.
Nice nice nice.
형 heal하고 천천히 해. Heal하고 천천히.
Last 외부.
하나 더 하나 더. 어 뭐야 대가리 내면.
어야 신나가지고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누웠다 아주 그냥 난리를 치네.
뭐야 술타 어디 터진 거야?
아
외부 외부. 계속 여기.
저 높게로.
격자창으로.
높게 라인. 이거 그냥 미라골 쓰면서 이게.
격자창 in. East 창.
중계 라인 신경 쓰지 마세요. 케미스.
Green 봐요 green. Nice.
야 drop drop drop. 이거 설 이거 설 이거 설 이거 설 이거 설. 아니 안
컷.
서버줄 trap 하나.
가스 하나 더 있냐?
응 하나 더 있어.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하나 더 던져 더 던져.
하나 위에 하나 위에.
하나 더 질렀다 질렀다. 어 A bomb.
모두 왔어.
하나 더. Last.
Nice.
복도가도 죽어.
Nice, 우리 뺐다. 이제 undership 하면 될 것 같아. 최강 2층 떼쳐.
확인.
이거 10 할만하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Nice.
얘가 앞으로 민다. 앞으로 민다.
아, 씨발, 방패 맞겠네.
아, 제발.
측면에 하나.
뒤, 뒤, 뒤.
Nice.